저장이죠? 파일에 가서 그 다음에 저장, 찾아보기, 자, 문서에서 ITQ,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은 자, 오늘 날짜 이공이오 공이이칠 빼기 이름 요렇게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면 디자인 탭 있죠? 디자인 탭 누르면 오른쪽에서 세 번, 두 번째 슬라이드 크기라고 있어요. 그죠? 여기 누르셔가지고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왔어요. 자, 그럼 슬라이드 크기가 와이드 스크린이 아니라 에이포입니다. 에이포 용지. 누르셨어요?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방향이, 자, 아, 방향 그대로고 다른 거 바꿀 거 없네요. 자, 확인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새 슬라이드에 맞게 크기 조정합니까? 물어보죠. 이거 그냥 맞춤 확인하면 돼요. 사실 뭐 지금 그림 그린 게 없어서 상관은 없습니다. 맞춤 확인 누르셨어요? 자, 이게 제일 먼저 할 일. 저장 다음에 할 일. 자, 그 다음에는 일 번 슬라이드 누르고 엔터를 다섯 번 쳐서 육 조까지 만들게요. 요렇게. 자, 그럼 일 번은 제목 슬라이드고요. 이 번, 삼 번부터는 쭉 뭐예요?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할 차례예요. 슬라이드 마스터. 자, 보기 들어가 볼게요. 보기. 음. 보기 누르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슬라이드 마스터 있어요. 있어요? 자, 꼭 찍어요. 자, 그리고 맨 위에서부터 이렇게 큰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 있고, 제목 슬라이드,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 있죠. 이 차이점이 뭐냐? 여기다 그리면 전체 슬라이드에 다 그려져요. 음, 우리 어디다 그려야 돼요? 세 번째 쬐끄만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에 그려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책을 보니까 이 번 슬라이드 보면 돼요. 자, 사각형 긴 게 바닥에 하나 들어갔어요. 그쵸? 음. 그리고 이제 불, 이거 수장형, 갈매기형 수장이에요. 네. 자, 가볼게요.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서 사각형을 그립니다. 음. 그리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다가, 여기 텍스트 상자보다는 좀 위쪽에다 그릴게요. 아니, 지금 사각형. 음. 자, 그래서 요렇게 그리시는데, 자, 보세요, 선생님. 여기 끝에서부터 끝까지 가득 그리는 거예요. 음, 슬라이드 가득. 네. 그리셨어요? 자, 그리셨으면 선생님, 원래 저는 그리고 색깔 바꾸는데, 우리 그냥 하나하나 할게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색깔 아무거나 연한 걸로 바꾸시고, 윤곽선 눌러서 색깔 없음. 응, 응. 채우기에 가서 색깔 아무거나 바꾸시고, 그 다음에 윤곽선에 가서 색 없, 윤곽선 없음 체크. 윤곽선이 없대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시면은 블록 화살표에 갈매기형 수장이라고 있어요. 두 번째 줄에 뒤에서 다섯 번째. 갈매기형 수장 있어요. 자, 있나요? 자, 얘를 클릭하고 얘를 그릴 땐 선생님, 여기 뒤에 텍스트 박스 있죠? 뒤에 텍스트 박스 있잖아요. 요 텍스트 박스 크기에 맞춰서 요렇게 드래그해서 그릴게요. 어, 좌우만 맞추면 돼요. 위로는 조금 더 커도 됩니다. 요렇게 가득 그리셔야 돼요. 너무 큰가? 가득 그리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도형 채우기에 가서 색깔 바꾸고요. 글씨가 흰색이니까 좀 진한 색이 좋겠죠? 자, 그리고 윤곽선 없음. 오른쪽 마우스 눌러도 돼요. 윤곽선 없음. 채우기는 색깔 아무거나 쌤 하고 싶은 거 진한 색깔. 이렇게. 자, 이 도형도 색깔 바꾸고 윤곽선 없음 했어요. 그리고 보니까 선생님 여기 들어있는 도형이 여기 꼭지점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에 맞춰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얘를 뒤에 도형 콕 찍고 가운데 화살표 놓고 요렇게 드래그해서 올리시면 돼요. 자, 미세하게 조정이 잘 안 된다 그럼 뭐 눌러요? Alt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Alt 누르고 드래그 조정하면 돼요. 그렇죠? 맞춤하기 때문에 할 일 있죠. 콕 찍고 쉐입 형식이나 도형 서식에 가시면은 여기에 맨 앞으로 가져오기, 앞으로 가져오기 눌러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맞춤에 가서 위쪽 맞춤. 음, 위쪽 맞춤. 네. 되셨어요. 네. 그 다음에 홈에 가서 글꼴 바꿀게요. 글꼴 뭐로 돼 있어요? 돋움. 됐죠? 음. 이, 음, 글씨가 안 써지네요, 저는. 그리고 돋움 쓸 수 있죠? 돋움. 돋움에 사십. 그 다음 뭐래요? 글자 색깔 흰색. 그 다음에 뭐예요? 가운데 맞춤. 자, 요렇게 하면은 끝났어요. 자, 도형 먼저, 저도 저번에는 같이 따로따로 그려서 같이 묶어서 했는데 하나하나 바꿔도 상관없어요. 크게 시간 드는 거 아니니까. 자, 그럼 됐고요. 왼쪽 아래 보면은 이제 로고 넣는 거 있죠. 음. 로고가 뭔가요? 에이비씨 주식회사. 자, 삽입에 가서요. 그림.
어. 삽입에 가서 그림, 음, 이 디바이스. 음. 이 디바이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문서의 아이티큐에 Picture. 자, 그 다음에 에이비씨 주식회사 콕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삽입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맞나요? 자, 음, 그러면 이제 요 그림을 콕 찍고, 그림을 콕 찍으면은 그림 형식이라는 게 나와요. 찾았어요? 음, 그 그림 콕 찍으면 그림 형식 나와요. 자, 색. 색 눌렀어요. 자, 그 다음에 투명한 색 설정. 그림을 눌러야 돼, 그림. 그림이 안 나왔어요? 응, 그, 응, 그림을 콕 찍고 그림 형식의 왼쪽에서 세 번째 색. 음. 투명한 색 설정. 음. 그 다음에 지우고 싶은 색을 콕 찍으시면 되고요. 자, 크기를 줄이셔서 그 다음에 아래쪽에다 갖다 놓고요. 뭐, 하기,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될까? 그쵸, 복사해놔야죠. 응. 컨트롤 C 하는 거예요. 일 번에서 또 써요. 음, 음, 네. 컨트롤 C. 음. 자, 컨트롤 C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글씨가 얘가, 얘도 진한 것 같아요. 여기 글씨 있죠, 선생님? 샵 있는데? 네, 여기 쪽번호 표시되는 데인데 거기 콕 찍고 홈에 가서 검정으로 눌러줄게요. 글자 색깔 검정. 그리고 글자 색깔 검정 눌렀어요. 자, 그리고 삽입, 슬라이드 번호. 슬라이드 번호. 자, 슬라이드 번호 체크하시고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 함에 체크하시고. 됐어요? 삽입에 있다고요. 삽입. 삽입에 여기 슬라이드 번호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슬라이드 번호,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 함에 체크하고 모두 적용 누를게요.
자, 여기 슬라이드 마스터 있어요? 네, 여기 마스터 보기 닫기. 네, 있어요. 자, 요렇게. 그러면 육 번까지 요렇게 그려졌고 일 번만 안 나왔어. 맞지요? 자, 일 번 슬라이드 그릴게요. 자, 일 번 슬라이드 콕 찍고, 자, 얘 제목이랑 부제목 필요 없어요. 그쵸? 이렇게 드래그 하는 겁니다. 드래그 하셨어요? 자, 그리고 delete. 음. 자, 그리고 이제 일 번 슬라이드 일 번이라고 표지 디자인이라는 거 할 거예요. 자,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서 얘는 뭘까요? 순서도에 있을 것 같아. 순서도에 지연. 두 번째 줄에 맨 뒤에 거. 이거 아닐까요? 음, 음. 두 번째 줄에 맨 뒤에 있는 거. 그죠? 자, 예, 지연. 얘를 슬라이드의 끝, 시작부터 끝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는 거예요. 음, 한 반절 정도 아니면 막 요 정도 그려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삽입에서 도형, 순서도의 두 번째 줄에 뒤에서 맨 뒤에 거. 맨 뒤에 거. 지연. 누르세요. 아니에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도형 서식. 음, 음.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안 돼. 톡 눌러야지. 음. 나왔어요? 도형 서식. 자, 여기 페인트통 누르고 채우기. 음, 페인트통 누르고 채우기. 여- 여기 나왔잖아요. 도형 서식 누르면 나오잖아요. 왼쪽에. 음. 음. 자, 됐어요? 음. 음. 자, 찾았어요. 자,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누르시고 밑에 삽입 누르는 거예요. 그림 넣을 거니까. 삽입. 자, 그 다음에 파일에서 자, 여기 오른쪽에서 페인트 통에 채우기, 그림 또는
마우스 늘려서 가운데서 오른쪽에
자, 저 다시 할게요. 여기 녹화했는지 모르겠네요. 삽입에 워드아트 눌러서 첫 번째 A 누른 다음에 이렇게 블럭이 돼 있는 상태에서 쓰셔야 됩니다. 썼죠? 네. 그리고 나서 밖에 테두리를 콕 찍습니다. 다 썼어요? 음.
자, 그리고 홈에 가시면은 여기에 가가 있어요. 가가. 응. 어제는 못 해봤어, 선생님. 글자가 짧아가지고 다 대문자였잖아요. 옆에 화살표 누르면 각 단어를 대문자로 누르면 각 단어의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뀌어요. 약간 번역이 이상하게 됐어요. 그죠? 각 단어를 대문자로 하면은 각 단어의 첫 번째만 대문자로 바뀝니다. 음. 거꾸로 됐어요? 밖에 테두리 꾹 찍고 찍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꿔볼게요. 삼각형 위로 굴림에 굵게, 그 다음에 반사는 이렇게 된대요. 글꼴 먼저 바꿀게요. 홈에 가서 글꼴이 굴림이래요. 굴림. 맞아요. 자, 굴림. 뭐가 안 될까요? 밖에, 밖에 꼭 찍고, 여기가 안 찍혔잖아, 선생님. 꼭 찍고, 테두리를 꼭 찍고, 여기서 굴림. 해보세요. 굴림. 자, 했어요. 네. 자, 굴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굵게. 음. 자, 굵게 했죠? 그리고 그림자는 지워야 돼요. 그림자는 없어요. 자, S가 그림자이고 지우세요. 음. 굴림에 굵게, 그 다음 S 있죠? 그거는 지워야 돼요. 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쉐입 형식에 가서 텍스트 효과에 들어갈게요. 음, 쉐입 형식에 가서 텍스트 효과. 음. 자, 변환. 음. 갈매기 형상이에요? 삼각형은 요거 세 번째 거 선생님. 필기의 세 번째 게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삼각형이라고 나와요. 맞아요? 음. 자, 눌, 삼각형 찾았죠? 눌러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효과에 또 가서 이번에는 뭐예요? 그림자. 음, 맞아요? 아, 그림자 아니다. 반사. 죄송해요. 반사. 음, 반사에 이번에 뭐래요? 이분의 일 반사. 사 피티 오프셋 가운데 있는 거네. 예. 이렇게 마우스 올려서 이름 확인하셔야 돼요. 음. 음. 딱 가운데 있는 거 있죠? 바, 반사 변형 가운데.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얘를 끌고 가고요. 크기 조금 조정 필요하면 조정하셔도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이제? 좀 밑으로 내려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반사 안 들어오는 건 테두리 다시 한번 누르고 다시 해보세요. 그, 이게 커서가 들어있으면 그래요, 선생님. 자, 봐봐요. 여기 봐봐요. 커서를 놓고 반사하면 한쪽만 들어올 수가 있어요. 테두리 선을 콕 찍고 반사 넣는 거예요. 해보세요. 글꼴도 마찬가지고. 반사, 텍스트 효과에서 반사. 이분의 일 반사 다시 누르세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브이 하면은 되겠죠. 여기 에이비씨 주식회사 갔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일 번 슬라이드 끝입니다. 자, 갖다 놓고 이제 이 번 슬라이드. 자, 제목을 추가하려면 거기 콕 찍고 뭐라고 써요? 자, 목차라고 쓰는 겁니다. 목차 이렇게. 되셨을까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있죠? 이거 지우라니까 못 지우시더라고. 밖에 테두리 있죠? 선을 콕 찍어서 이렇게 조절점이 나와야 돼. 나왔어요? 나왔나요? 다 대답하는데 두 분만 대답 안 해. 안 나왔어요? 김평 선생님 안 나왔어요? Delete 누르시면 됩니다. Delete. 됐죠? 야는 왜 놓은 거야, 여기다가? 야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시험지에 봐야 선생님. 시험지 여기 있잖아요. 있어요. 여기 목차 이따 쓰고 여기 테두리 꼭 찍어요. 그 다음 delete 누르면 지워져요. 어머, 선생님 안 지워졌어. 이러면 안 돼. 그죠? 자, delete. 콕 찍고 delete 지워졌어요? 이상한데? 응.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서 자, 블록 화살표. 이거예요, 선생님. 맨 첫 번째 줄에 맨 뒤에 거. 음, 찾으셨어요? 자, 요거 눌러서 요렇게 드래그 하면 됩니다. 자, 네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적당한 크기로 그리셔요. 그 다음에 얘까지는 도형에 선이 없어요. 음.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못 그리신 분 다 그렸어요? 자, 삽입에 그 다음에 또 도형에 가볼게요. 순서도에 이거 같아요. 그죠? 저장 데이터. 두 번째 줄에 뒤에서 두 번째 거. 자, 요거를 앞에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리는 거예요. 요렇게. 이때 요 두 개는 붙어야 되겠죠? 음. 이렇게 그리시고 이제 글씨를 쓸 거예요. 자, 글씨 쓰려면 파워포인트에서 뭐가 필요해요?
그치. 삽입에 가서 텍스트 상자에서 가로 텍스트 상자. 네. 음. 가로 텍스트 상자. 음. 가로 텍스트 상자 있어요. 자, 꼭 찍으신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도형 가까이 하면 도형이 써지니까 도형 좀 멀리 콕 찍으세요. 음. 그리고 글씨를 쓰면 됩니다. 제일 긴 거 써야 돼요. 그죠? 왠지는 알죠? 왠지 모르나? <laughs> 자, 요렇게. 음. 아니, 아니요. 이거 뭐 클릭의 차이가 있을 건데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괜찮아. 옆에 여기 조절점 있죠? 얘를 끌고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요. 음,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음. 아니, 흔히 있는 일이에요. 흔히 있는 일. 자, 여기 이만큼 다 도형이 포함될 만큼 드래그 했어요. 자, 그다음 글꼴이 뭐래요? 돋움에? 글꼴이 뭐래요? 책에? 그렇죠. 돋움에 이십사 포인트. 맑은 고딕 눌러서 돋움에 이십사 포인트 바꾸고요. 이십사 포인트. 자, 그 다음에 도형 쉐입 형식에 가서 도형 윤곽선 없음. 오른쪽 마우스 눌러도 돼요. 없음 하시고, 자, 밖에 한번 콕 찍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 글씨 상자 있죠? 얘가 좁아졌어요. 저는. 콕 찍고 이렇게 저처럼 좁아지신 분은 뒤에다가 마우스 콕 찍은 다음에 뒤에 마우스 조절점에 올리고 드래그하면 커져요. 그리고 방향키를 이용해서 위치를 조금 맞출게요. 예쁘게. 이렇게. 음. 자, 이렇게 그 기다리세요. 자, 그리고 선생님 도형, 앞에 도형 한 다음에 도형 채우기에서 진한 색깔로 넣으시고, 자, 뒤에 도형 클릭하신 다음에 도형 채우기에서 연한 색깔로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드래그해서 어떻게 해요? 컨트롤 시프트 누른 다음에 드래그, 드래그, 드래그해서 복사하고 어떻게 하면 돼요? 글자 고치면 됩니다. 클릭해서 필요한 글씨 입력하시면 돼요. 이렇게. 음, 그렇죠. 얘도 써야죠. 일, 이 이렇게 해서 입력 고치겠습니다.